야, 빨리 가. 우리 이거 빨리 마시고 들어가야 돼.
나연아, 난 너한테 정말 고마워. 너 덕분에 주일학교 빨리 적응할 수 있었어.
야, 뭔 던데, 그 사이에.
아, 근데 짜증나. 아니, 왜 크리스마스에도 성당에 나와야 되는 거야? 아,
야, 크리스마스는 친구들이랑 노는 날이 아니야. 크리스마스 예수님 생신이잖아. 성당 당연히 가야지.
아, 그렇구나.
그나저나 빨리 마시고 들어가자. 여기 좀 위험해.
뭐, 뭐가 위험한데?
좀 있으면 중고등부 고인물
주일학교 고인물?
어, 주일학교 고인물. 이 주일학교를 제일 오래 다니고 주일학교 교리시험에서 항상 일 등급만 받는 그런 애들만 모아놓은 무리가 있어.
아, 진짜 미치겠네. 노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어, 야, 너 성경책 못 봤어? 내가 지난번에 너 빌려준 거 같은데.
아이, 그거 나 쓰라고 준 거 아니야? 나 쓰라며.
아, 빌려준 거긴 한데 괜찮아. 그냥 너 써. 내가 새로 하나 사면 돼.
아, 교리부 때문에 개 스트레스 받네.
아, 나 근데 이거 마지막인데.
아, 그래도 싫어?
아니, 아니 줘야지. 근데 이거 성수 너무 많이 뿌리면 너무 오래 살아서 영원히 주님 곁으로 못 갈 수도 있어서 그래.
내가 알아서 할게.
어, 그래? 너 한번 뿌려볼래?
와, 살겠다.
아, 거, 근데 거기 너무 의존하면 안 되긴 해.
아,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
어, 알았다고.
야야야, 야, 너 못 보던 타투다?
아, 아. 이거 내가 얼마 전에 성경 공부하다가 창세기 말씀 읽고서 너무 감명 깊어갖고 아는 형한테 부탁해서 한번 타투 해봤어. 어때, 어때?
아, 진짜 겁나 짜치네. 야, 성경 구절이 뭐야? 성경을 몰라서 해야지.
어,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아,
야야, 얘, 야, 얘, 근데 성경 구절 틀린 거 같은데?
아닌데, 맞는데?
아이, 멍청아. 빚이 생겨라가 아니라 빛이 생겨라잖아. 빚이 생기면 뭐 어떡하냐?
거지 되는 거지 뭐. 이거 아는, 아는 형한테 부탁해서 한 건데 그 형이 불교 신자여갖고 실수했나 보다. 다시 한번 말해볼게.
야, 아직 이지 안 될까봐 성경 구절 이, 이 등급 못 벗어나쥬?
못 벗어나쥬?
그래도 나 이번 교리 시험에서는 일 등급 많이 받았긴 한데.
아니, 이번 시험은 물이었잖아. 등급화 에바라 짜증나는데.
아, 그지? 맞긴 해, 솔직히. 이번에 저기 중고등부 선생님들이 시험 너무 쉽게 내갖고 어? 너무 무리였긴 해. 좀 어렵게 냈어야 됐어.
아, 진짜 뭐라는 거야, 짜증나게.
야! 왜 애를 때리려 그래?
야, 못 보던 얼굴이다. 교회 절 아니면 신, 성당 염탐하러 왔냐?
나 최근에 이사하고 너희가 싫어하는 교리 등급 이 등급이야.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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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신대방동에서 이 등급 처음 봐, 진짜. 애매하긴 해.
야, 야, 사람을 등급으로 나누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우리가 무슨 쏘고기야?
야, 성진아.
야, 소고기? 킬러, 처음 보는 킬러 문항처럼 개빡도네?
야, 우리 성진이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갖고 너희도 잘 모르고 여기 아는 게 좀 없어. 너희가 좀 이해해줘.
야, 근데 잠깐만, 나 핸드폰 꺼내봐. 이거 내가 잘못 본 것 같은데. 뒤에 봐봐. 뭐야, 이거 민성쌤 사진 아니야? 야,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 짬바에 무슨 민성쌤 사진을 뒤에다가. 야, 성경 공부는 김경태지 뭐 민성쌤이야.
아, 말 조심해. 신민성 쌤 괜찮아. 잘 가르쳐.
아, 두, 두 선생님, 두 선생님들 모두 정말 모, 멋지고 좋은 분들이시긴 하셔.
야, 너 임마 방금 말한 그거 하태못 같아.
하 뭐시기?
갑자기?
야, 나와봐, 나와봐.
이런 하태못.
뭐라고?
하태못.
설마 하늘의 태양은 못 대도 밤하늘의 달은 못 대도
주의를 환하게 비춰주는 작은 존잘 배우자. 나 이거 김태진 베나시오 이거인데 하태못인데 외우는 사람 처음 봤어.
이걸 아는 여자 너가 처음이야. 나 지금 옥시토신과 바소프레신 나와서 내 시상하부를 자극하고 있어. 너 좀 마음에 든다. 너 오늘 이천이십일 년 교리공부에 성공해서 여기서 만나.
설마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길 축복해.
성진이 성진이의 마음을 이 시간 너희 마음속에 흔들다니.
나도 저 문제 틀리긴 했어. 나 솔직히 삼 번 찍었거든.
나도 솔직히 삼 번 찍어서 틀리긴 했어.
나 이 시간 너의 마음속에 외우는 사람 처음 봐. 너 혹시 생활성가 좋아하니?
나 너 임마누엘 아버지도 좋아해. 저기 있잖아. 나 너랑 병렬 사랑하고 싶어.
왜 병렬 사랑을 해야 돼? 직렬 사랑이 더 직설적이잖아.
하나가 끊어져도 계속 연결될 수 있으니까.
연우야, 응, 병렬 사랑하자.
우리 지금 연결되어 있어.
사랑하자.
연우, 연우야!
어? 이 목소리는 해외 유학 준비하는 일진팸 김채은.
뭐라고, 김채은?
I'm fine, thank you. And you?
Oh my god, it's delicious.
Fine, thank you. And you?
Oh my god.
야, 연우야, 너 왜 요즘 스터디 카페 안 나와? 나 너랑 같이 보고 싶은 캐톨릭 인강 있는데 같이 보자. Let's see.
됐어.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이제.
뭐? 너 또 일 등급 했네. 교리시험 몇 점인데?
이 등급이고, 나 오늘 얘랑 일 일이야, 오늘부터.
Are you so serious? 너 저런 나 쟤랑 같은 주일학교 초등부 나와서 아는데 쟤 완전 이 등급짜리야. 너 설마 저런 찐따랑 사귀려고 방금 우리 채은이 깐 거? Oh no! Oh my god!
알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Mouth close.
Oh my god, it's finish.
야, 연우씨, 너 눈 많이 낮아졌다. Your eyes low.
채은김 한 번만 더 말한다. Your mouse, mouse, oh no, so dirty, so ugly.
So fine, thank you. And you? No! Yes, yes, okay, yes. 우리 산후조리원부터 중고등부 주일학교까지 같은 코스 밟은 신대방팸이 저런 애를 상대한다고? 야, 너 내일 문제집 밟아줄 테니까 이에 이승에 이루트 이승에 이승에 이루트까지 와라.
쟤 아무리 봐도 일 등급 아닌 것 같은데.
What?
도대체 저게 무슨 말이야?
어, 어, 네, 네 시까지 오래.
내 집 맞아.
아, 네 시.
겁나 다정하네 진짜.
너 이제 그만해. 나 이제 성진이를 보고 드디어 깨달았어. 우리, 우리는 사람이지 소고기가 아니야. Don't be 사람을 등급으로 나누면 안 안 돼.
Fuck! How old are you? So sad! I'm so sad!
Relax, relax. Oh my God.
연우야.
성진아, 괜찮아. 다 괜찮아질 거야.
연우야.
일단 우리 시간이 없으니까 민성쌤 강의 들으러 얼른 갈까?
Let's go.
Get out! Get out!
Oh my God! It's finishing!
Get out이라 해놓고 지가 나오는 게 어딨어. 와.
있지. 나는 너 좋아했었거든?
솔직히 나는 핸드폰 모서리로 머리 찍어버리고 싶기는 해.
저 이렇게나 웃어본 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저.